변압기 접지 보겠습니다. 변압기 접지. 전봇대가 이렇게 있으면은 변압기가 달려 있겠죠. 이렇게 이렇게 달려 있을 텐데 여기 전선이 이렇게 이제 늘어져 있겠죠. 이렇게 연결이 되겠죠. 연결이 되고 맨 위에는 뭐가 달려 있죠? 이렇게. 이거 뭐죠? 가공 공동 접지 도체라 그러죠. 가공, 공식 명칭 가공 공동 접지 도체라 그럽니다. 이거는 이제 특고압인 경우에는 오 밀리미터를 쓰죠. 특고압인 경우는 오 점 영 밀리미터를 쓰고요. 팔 점 공일 킬로뉴턴에 해당되고 세기가, 그 다음에 고압인 경우에는 사 점 영 밀리미터를 쓰죠. 이제 오 점 이육 킬로뉴턴에 해당되고요. 요거는 이제 연선으로 쓰면 사 점 영은 연선으로 이제 십육 스퀘어하고 같습니다. 음, 자, 이렇게 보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 변압기들이 있는데요. 변압기 이제 접지를 잡게 되죠. 접지를 변압기 이렇게 땅으로 접지를 잡게 되는데, 이 변압기 중성점 접지를 하게 되는데요. 그러니까 변압기 저압 한 단자, 변압기 저압 한 단자는 접지를 잡습니다. 옛날에 뭐 몇 종 그랬는데 그냥 접지한다고 하면 되고요. 저항값은, 저항값 계산은 R은 어떻게 된다 그랬죠? 일선 지락 전류분의 백오십이라 그랬고, 요거는 일선 지락 전류는 실측을 한 값을, 실측값을 대입한다 그랬습니다. 그리고 이제, 어, 특고압을 직접 저압으로 바꿀 때, 특고를 직접 이제 저압, 고압을 안 거치고요. 이렇게 바꿀 때 다중접지 방식이 아니면 무조건, 다중접지가 아니면, 다중접지 아니면, 아니면 무조건 몇 옴 많이 나오는 거 있죠? 십 옴. 십 옴 이하로 끌어내려야만 됩니다. 이런 사항을 이제 좀 숙지를 하고 계셔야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렇게 변압기마다 접지를 하겠는데, 이제 접지 저항값이 안 나와요. 접지 저항값이 안 나온다고요. 접지를 했는데. 그러면 접지극은 이 접지극을 반경 이백 미터입니다. 기억을 해야죠. 이백 미터까지 떨어뜨려서 접지할 수 있습니다. 떨어뜨려서.
그러니까 접지가 안 나오면은 이 접지선을 가지고 접지 잘 나오는 데 갖다 박는다는 얘기죠. 그게 이백 미터까지 떨어뜨려서 접지할 수 있다 그랬고, 이제 저항값 계산은 어떻게 하냐, 이 경우 R은 역시 일선 지락전류분의 백오십으로 계산을 하고요. 접지를 몇 군데 할 거냐에 따라서 접지 개수를 곱해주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 n이 들어간다는 거. 자, 이렇게 해서 하고, 어, 일 킬로미터, 일 킬로미터, 일 킬로미터를 기준으로 해서, 기준으로 했을 때 전기 저항값이 삼백 옴 이하면 되겠습니다. 일 킬로미터를 기준으로 해서 합성 전기 저항값이 얼마예요? 삼백 옴. 합성 전기 저항값입니다. 합성 저항값이 삼백 옴 이하면 되겠다. 그 식을 잘 기억을 하시고요. 접지 개수를 곱해줘야 된다. 그 특히 이제 이백 미터, 이백 미터니까 반경 이백 미터니까 지름은 어떻게 되겠어요? 지름은 사백 미터가 되겠네요. 그죠? 사백 미터. 그래서 요 수치를 잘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제 변압기 접지 좀 간단하게 정리해 봤습니다.